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이 큰 나무가 제가 수액을 채취해서 어, 메이플 시럽을 만들었던 나무인데요. 이렇게 수액을 채취했던 구멍도 있습니다. 구멍 보니까 나무라, 나무가 이렇게 구멍을 점점 메꿔지는데 아마 내년 정도면 끝까지 메꿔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렇게 뚫은 구멍은 이렇게 메-, 구멍이 자연스럽게 메꿔진다는 걸 알게 됐고, 내년에는 아마, 어, 다른 쪽에다 구멍을 뚫어서 또 채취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아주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제가 슈가 메이플이라고 믿고 있었던 이 메이플 나무는 사실은 슈가 메이플이 아니라고 하네요. 노르웨이 메이플은 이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색깔이 검붉은색, 사시사철 되게 검붉은데요. 이렇게 생긴, 어, 것들만 노르웨이 메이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노르웨이 메이플 중에서도 이렇게 봄과 여름에는 초록색이었다가 나중에 색이 붉게 변하는, 어, 노르웨이 메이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보면은 이 나무 껍데기만 봐도 두 개가 구별이 된다고 하는데요. 아, 사실 저는, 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구별이 가능한 게 바로 잎 모양을 보면은 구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왼쪽 세 개가 노르웨이 메이플이고 오른쪽이 슈가 메이플인데요. 일단 색깔을 보면은 약간 조금 더 슈가 메이플이 조금 더 초록색인 것 같고, 어, 노르웨이 메이플들은 조금 더 짙네요. 그리고 슈가 메이플이 캐나다 국기처럼 이렇게 크게 세 갈래로 갈라져 있는데 비해서 이 노르웨이 메이플들은 세 개가 크지만 끝에 이렇게 두 개가 좀 더 있어서 다섯 개 정도로 갈라져 있다고 합니다. 두 개 비교해서 그렇지 사실 나무에 달려있는 잎만 봐서는 얘가 슈가 메이플인지 노르웨이 메이플인지 구별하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요거만 봐도 아, 이게 노르웨이 같기도 하고 슈가 메이플 같기도 하고, 예, 이렇게 두 개 직접 비교하지 않는 한 좀 확실하게 알기 어려운데요. 씨는 아주 두 개의 나무의 차이가 커서 씨만 보면은 확실하게 구별이 가능합니다. 우선 슈가 메이플 씨앗은 이렇게 씨앗이 동그랗고요. 꽤나 동그라죠. 그리고 이 날개가 좀 아래를 향해 있는데, 어, 노르웨이 메이플들은 이렇게 씨앗이 팔을 쫙, 양팔 양쪽으로 쫙 벌리고 있고 씨앗도 매우 평, 매우 이렇게 납작합니다. 두 개를 보시면은 비교가 쉽게 될 텐데, 뭐 노르웨이 메이플이 슈가 메이플보다는 설탕이, 이 수액 속에 설탕이 적게 들어서 시럽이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우리 집에 있는 나무가 메이플 나무, 이 노르웨이 메이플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도 이 놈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 어디 슈가 메이플이 하나 근처에 있으면은 구멍 뚫어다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아쉽습니다. 얼마나 단지 한번 비교해 보고 싶네요.